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충만하게 임하여져 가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복되고 귀한 축복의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통하여 당신은 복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이 지나고 난 첫 번째 주일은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게 되어집니다. 성자와 성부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영향을 베풀어 사람을 변화시킴으로 은혜 안에서 일어나는 우리들의 일상 속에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결과는 평화를 누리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는 것, 그리고 희망을 찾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결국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것들을 완전히 변화시키어 새롭게 보고 느끼고 생활하게 하십니다. 환난을 환난으로 보면 결코 그 환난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이런 지혜와 변화시키는 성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삼위의 하나님을 알게 되어졌고, 그 삼위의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 변함없이 항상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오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며 우리 인생의 중요한 사명을 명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자가 어떤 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한 사람, 아들, 딸 잘 낳고 그들이 잘 대접하고 있는 사람, 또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까?
성경에 보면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남도 복을 받게 해주는 사람. 나로부터 복이 시작되어지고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내가 받은 복이 그곳에 임하게 전파하는 사람. 내게서 축복이 시작해서 자녀들에게 흘러가고 자자손손 복이 내려가게 해주고 있는 사람. 또 내가 가는 곳에 복이 따라 다니고 있는 사람. 그래서 나 때문에 나로 인하여 일가 친척 이웃이 복을 받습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복의 근원 혹은 축복의 통로자라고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런 축복의 통로자의 삶은 너무 아름답고 복된 자의 삶이 아닙니까? 이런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내가 지금 복의 근원이 되어지고 있는가, 나로 하여금 축복의 통로가 되어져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성경에서 가장 불행한 자는 어떤 자인가 라고 하는 것도 보게 되어집니다. 불행한 자는 화의 통로자가 되고 있는 자입니다. 자기만 화를 품고 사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가도 그 사람이 끼기만 하면 그곳에는 분란이 일어납니다. 언제나 남에게 불평하고 어두움을 만들어지고 불화를 뿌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남이 화를 당하고 주변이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불행이 그리고 실패가 미움과 불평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것이 만연해져 갑니다. 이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기쁨을 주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꼭 함께 했으면 좋겠다. 아니, 그 사람 안 왔으면 좋겠어. 둘 중에 어느 쪽에 속하고 있습니까? 어떤 흔적이 나타났습니다. 아, 그 사람이 다녀갔나 보다. 그 사람의 손길이 있었고, 그 사람의 헌신이 있었고, 그 사람의 봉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곳에 가니, 아, 이곳에는 누군가가 다녀갔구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곳에는 어지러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불평이 가득 찹니다. 사람들이 흩어졌습니다. 사랑과 기쁨이 얼굴에 없고 수심이 가득합니다. 어떤 사람이 다녀갔을까요? 우리는 그런 걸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 이 좁은 공간이지만 교회를 꼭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가고 또 이렇게 살핍니다. 그럴 때마다 아, 오늘은 이분이 다녀가셨나 보다. 이분이 오늘 여기 머물렀다 갔구나. 그래서 그분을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그분이 하는 것을 확인해 보지 못했지만 그 흔적을 볼 때에 아, 그분이 다녀가셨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어집니다. 오늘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는데 뭐라고 불러주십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해봅시다. 복의 근원, 복의 근원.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는 복이라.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이거 한번 해봅시다. 우리 옆 사람에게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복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해주세요. 또 뒷사람에게도 좀 해줘야 되죠. 여러분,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요, 너로 복이 시작되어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욕심쟁이란 무엇입니까? 자기만 아는 사람이라는 사람은 왜 그렇습니까? 왜 그 사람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는 데에도 저 사람은 복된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해주지 못하는 사람은 왜 그럴까요? 가지고 있는 물은 흘러보내지 아니하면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가 복이 되을지라라고 말하였지만 받은 바의 복은, 내가 받은 복은 많아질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적으로 생각해 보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고, 가지고 있는 것을 베풀어 주고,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게 되어질 때에 그 복은 그 복을 사용하고 있는 기간 내내 멈추지 아니하고 그곳에 또 채워지고 그곳에 또 샘솟게 되어지고 이런 역사가 거듭나게 되어집니다. 너로 복이 시작되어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보면 오늘 말씀 속에 그랬지 않아요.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를 가득 채워주겠으니, 내가 너로 넘치게 하여 주겠으니, 내가 너로 이 복이 사용하는 동안 계속해서 네 안에 머물게 해 주겠으니, 네가 손해가 나지 아니하고 네가 부족하지 아니하고 너로 하여금 이것이 계속되어지게 내가 해 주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복 자체로 부르고 세웠으니 이제부터 너는 너로 복이 시작되게 하는 자로 살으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크게 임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당신으로부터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가게 하라는 것입니다. 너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우리가 세상에 보면요, 한강이 어디서부터 흘러오게 되어지고 섬진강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지고 그 시작의 근본을 이야기합니다. 시작은 한 방울입니다. 시작은 쫄쫄쫄쫄 흘러나오는 아주 작은 시냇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흘러가고 흘러가게 되어지니 흘러가는 곳에는 요천이 되어지고 강이 되어지고 바다가 되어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복이 바로 이런 복입니다. 나로 하여금 시작하게 하여 주는 복. 내가 나만이 만족하고 내 욕심만을 채우고 내 것만이 이루어졌으니 됐어 라고 문을 닫고 들어가 버리고 주저앉아 버리고 누워버리고 그것을 누리며 배만 퉁퉁거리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것, 그것을 통하여 모든 일의 시작이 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이 시작이 되어지고 정이 시작이 되어지고 이해가 시작이 되어지고 모든 것이 따뜻하고 풍요로워지게 하는 일을 바로 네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통하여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케 되어지는 은혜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이루어짐을 우리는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라고 하는 뜻은 너는 복의 전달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복의 통로자가 되라, 나로 하여금 복이 지나가게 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언제나 너를 통해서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내게서 축복이 흘러가게 하고 너 때문에 그 사람이 복을 받도록 하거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실제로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축복을 받았습니다. 받은 아브라함의 축복은 어떠했습니까? 나눔이었습니다. 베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누리는 것이 아브라함의 복이 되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 혼자만이 움켜쥐고 있는 그것은 누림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돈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 돈에 대한 가치를 창출해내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어지는 것처럼 나에게 주어지는 복 자체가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 큰 것을 이루어 나가게 되어지는 그 복됨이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다니게 되어진다는 우리의 걸음과 우리의 삶 속에는 복덩어리 자체가 굴러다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우리의 흔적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눔으로 말미암아 그 나눔이 눈덩이처럼 점점 점점 흘러가면서 커지게 되어져 가는 곳곳마다 축복의 씨앗이 뿌려집니다. 이게 바로 축복의 통로자의 삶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귀한 삶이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어져 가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중에 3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보십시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뭐예요? 반드시 복을 내리고 반드시 복을 내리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잘 되기를 바라고 아브라함을 칭찬하고 아브라함이 하고 있는 일을 격려하고 아브라함을 도와주고 잘해주는 자에게 뭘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게 되어질 때에 내가 돈을 들여서, 내가 힘을 들여서, 내가 어떤 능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통해서 진행하게 되어지는 그런 것들 말고 내 입으로서라도 내 손길, 작은 손길 하나라도 잘 되어져 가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이스라엘에는요, 거지가 없대요. 정말 거지가 없을까요? 아니요. 이스라엘에도 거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지들은 신사복을 입은 거지예요. 신기하지요? 거지들이요, 당당하게 거지의 역할을 한답니다. 왜 그럴까요? 성서적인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나라에는요, 이 말씀이 만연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을 받거든, 네가 복을 받기 원하거든, 아니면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지고 복의 전달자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도움을 바라고 있는 자, 도와줘야 될 자, 약한 자, 내가 위로를 해줘야 될 자에게 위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거지들에게 쉽게 지나치지 아니하고 그의 상처를 싸매어주고 그에게 부족함을 내 것을 나눠주게 되어짐으로 거지들도 바로 걱정 없이 거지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지가 뭐라고 말하겠어요? 당신 복 받으려면 뭐라고요? 나를 도와주라는 거예요. 당당한 거지. 참 이상하고 신비한 거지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저주하거나 아브라함을 홀대하거나 아브라함을 흉보거나 아브라함을 모욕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받을 자리나 능력으로부터 그를 제거시킨다고 했습니다. 이러니 사람들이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사람을 보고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야, 저 양반 건드려서는 안 되겠구나 하게 해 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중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를 축복하는 사람은 복을 받고 그를 저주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 축복의 근원, 통로자가 되었으니 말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축복권 또는 저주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상쾌한 삶입니까? 오늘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축복의 근원, 통로자로 살아가면 이런 권세가 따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도 얼마든 축복권과 저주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축복권을 가지는 복된 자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약속이요 명령입니다. 이러한 축복의 열매와 결과가 따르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는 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의무를 오늘 말씀 속에 소개하고 있고, 아브라함은 그 명령과 의무를 잘 받아들이고 지켜 행하였습니다. 그럴 때 놀라운 축복의 열매와 결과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사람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조상과 통로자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 축복의 근원으로서, 축복의 통로자로서 엄청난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과부에게 주어진 축복이 있었습니다. 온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빈 그릇을 다 빌려올 수 있을 만큼 다 빌려오거라. 그리고는 우리 하나님은 그에게 명령할 수 있도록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은 선지자는 이제 그 과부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내가 모아놓은 그릇에 네 기름병을 부으라. 조그만 기름병이었지만 그 많은 항아리를 계속 채웠습니다. 다 채웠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물었습니다. 다 채웠느냐? 예, 이제 다 채웠습니다. 빈 그릇이 없습니다. 라고 할 때에 그 병에 기름이 멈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너는 이제 채워진 이 기름을 통하여 가서 팔고 빚도 갚고 네 삶의 모든 일들에게 후하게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향한 축복의 근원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축복의 방식입니다. 나 같은 것이 무엇인데 나를 통해 무슨 큰 민족 이루겠어? 나 같은 것의 이름이 장대하시면 뭐래? 뭘 장대케 해줘? 나한테 잘한다고 무슨 축복이 오고 나를 저주한다고 왜 저주를 받겠어? 요즘 세상에 뭐 그런 것이 있어? 난 사실 축복받는 것도 부담돼. 지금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권을 거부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의 근원 전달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이 부르심 안에서 살아야 한다는 소명을 깨달아야 합니다. 무엇을요? 부르심 받은 자의 안에서의 삶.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축복을 끝까지 누렸고 그걸 전달했던 원칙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죽어도 흔들릴 수 없는 소명신앙으로 평생을 살았습니다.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 무슨 목적으로 살아가는가? 나의 사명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산다. 축복의 조상이 되어 자손 만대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흘러가게 하고 세계 만민과 열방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흘러가게 하는 축복의 전달자가 되는 사명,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사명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연습할 수 없는 실제의 일회성 인생입니다. 몇 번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 우리 인생을 한 번만, 한 번만 더 살게 해준다면 이렇게 우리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그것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후회하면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준다면 해도 소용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어도 흔들림이 없는 소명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물은 모두 다 독특한 목적을 위해 존재합니다. 자기의 살아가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축복의 근원 전달자로 부름받는 여러분은 무슨 사명이 있습니까? 무슨 목적으로 살아가십니까? 축복의 씨를 뿌리는 성도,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축복의 씨를 뿌리는 지혜롭고 위대한 축복의 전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